안녕. Hello guys. こんにちは. Hola. Let's see. 뭔가 인스타 라이브 오랜만에 하는 느낌? 와요. <laughs> Wow, what was that? No. <laughs> Okay, I'm, I'm just trying to look. Wow. Okay, that was a fail. Hi guys. 안녕 안녕. 케빈이다. 케빈이에요. <laughs> Yeah, uh, I try to do filters and let's let's not. <laughs> Let's just do it without a filter. Hi guys, how are you guys doing? It's been a few weeks since I've done my last Insta Live, wasn't it? How are you guys? I missed you guys. Where are you guys watching from? Hello from Indonesia. Hi. A lot of my Indonesian fans have been watching my TikTok these days. I think eighty percent of my TikTok views are from <laughs> Indonesia. 보고 싶었어요. 오빠. <laughs> 안녕. 오빠 공상성공 방송사고 영상 보고 입덕했어요. 한국 활동도 많이 해주세요. <laughs> 어, 입덕하셨어요? 지금요? <laughs> 어, 근데 이제 국내에서 첫 팬미팅 할 거예요, 다음 주에. 오시는 분. 드디어. 진짜 드디어. 첫 한국 팬미팅 거의 일주일 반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お久しぶりお久しぶりです. 너무 오래 기다렸죠? 皆さん待ってましたよね、インスタライブ。 Hello, 오빠. Say hello to me. Hi, Viora C. Fana. Drop the skincare. My skincare, I actually do a lot of skincare at home, so I'll upload. <gasps> Woohoo! 왔구나. <laughs> So guys, actually I had a very big surprise for you during my I G live. And, um, I, you know, didn't want to give you the answer of who it is just yet, so I wanted to surprise you guys during this live. So I am actually with someone at a cafe. Anyone wanna guess who it is?
네. 今、スペシャルゲストと一緒にいるんだけど、まだ <laughs> 誰かわからないでしょ？はい。어? <laughs> 한 분 벌써 맞추셨어. <laughs> 대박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옆에 있는데요. 어, 오케이. 어떡할까? 한번 마- 맞춰볼래요? Eric? No, not Eric. 수현. Uh, no, but I am meeting him later. 아, 그러면 힌트로 a hint is this. Do-do-do. My guest today. Smiley faces. It's Jay, right? Uh, no, not Jay today. Hopefully soon. 어, 슬슬 맞히고 있어. Not Jamie, not Amber. 네, 바로 바로 기섭입니다.
안녕.
<laughs> Hi.
Hello.
바로 my special guest was Kiseop. <laughs> 오랜만이죠. 음.
케빈아, 너 이러다 꺼져 이거. 아, 아 케빈 케이스 끼고 있구나.
음.
이거 빼.
아, 사실 저 지금 <laughs> 배터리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기섭이가 그 사용하는 배터리 케이스를 빌려주셨어요.
배터리 케이스.
Thank you. 역시. 나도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Yes. 괜찮아, 이거 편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밖에가 너무 더웠어요 오늘.
오늘 너무 더웠지? 진짜.
너무너무너무 더웠어.
그래도 나는 차 안에 있으니까 뭐.
난 뚜벅뚜벅 뚜벅이.
<laughs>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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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뚜벅뚜벅이.
Say hello to Kiseop, everyone. Kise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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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seop.
여러분, 저 살 많이 쪘죠?
<laughs> 어, 사실 요즘에 안 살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뚱뚱해졌어요. 뚱뚱해졌어. 진짜 살이 두룩두룩 찌고 있습니다.
<laughs> 아.
皆さん僕太ったんでしょ？結構太ったんですけど、今少しずつダイエットしているから皆さん。
<laughs> 음. 아, 사실 나도 이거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이 개월 동안은 좀 살쪘어. 왜냐면 집에 있다 보니까.
근데 지금 딱, 지금 딱 보기 좋은데?
근데 내가 사진 찍고 막 이렇게 내 얼굴 보니까 너무 별론 거야.
음.
막 여기 턱에 막 네모내지고 막 목, 목이랑 일자된 느낌 알지? <laughs> 그 알지? 셀카 찍는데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한 이 주 전부터 운동이랑 다이어트 시작했어.
식단?
약간 조절? 어, 완전은 말고.
어.
그리고 또 다음 주엔
다음 주에 팬미팅 있잖아.
팬미팅 있으니까 또 열심히 빼고 있죠. 케빈 오빠는 눈화장 안 하는 지금이 더 귀엽고 잘생쁨.
그렇지.
잘생쁨?
잘생쁨이 뭐지?
잘생겼다는 뜻이겠죠?
아, 잘생, 잘생기고 이쁨? 잘생쁨?
아, 아,
그런 건가? 어, 고마워요. 사실 옛날에는 화장 많이 했지. Kiseop shirts look so good. 오, 너 셔츠.
아, 셔츠. 이거,
이거 rendezvous.
음, 여러분 다 아시죠?
Rendezvous.
알디브이제트입니다.
R D V Z.
Yes.
<laughs> Z.
Z.
<laughs> R D B Z.
Z. Z.
<laughs> 잘생겼다 이쁘다의 잘생쁨.
아, 잘생겼다, 예쁘다.
아, 눈치챘어요.
잘생김. 눈치챘지, 이 정도면. 근데 요즘 언어들 잘 모르겠더라.
<laughs> 맞아. 나 사실 요즘 언어도 잘 모르겠어.
어, 난 진짜 잘 모르겠어.
사실, 사실 또 우리 노래들이 유튜브에서 많이 다시 뜨고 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댓글 보는데 그 악플이 하나도 없더라고.
근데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추억이지, 추억의 노래지.
음. 진짜. 진짜. 그래갖고 너무 요즘에 그 댓글 보느라 너무 재밌어.
나도 댓글 봤어.
봤어?
어.
어떤 거?
근데 이제 나 문명 어 문명특급에서 나온 거.
시끄러워. 어, 어, 맞아.
응.
수현이 형도 그거 나온 거 봤잖아.
봤는데 댓글들이 다 저는 뭐 시끄럽다는 얘기가 많긴 많지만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우리 퍼포먼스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 그지?
<laughs> 맞아.
근데 그거 또한 좋아해 줘가지고.
사실 그 너무 웃긴 <laughs> 우리들이 캐치 못했던 것들을 어, 그 대중분들이 너무 재밌게 써줘갖고 아직도 스무 살 같은데 서른 살이라니 말도 안 돼요.
그니까
사실 우리 둘 다 서른이에요 이제.
이제 서른 진입했죠.
싫어요.
이제 우리는 나이가 먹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먹어서 좋아요. 같이 커가니까.
어, my friend Charles is in here. 나 같이 이제 작업하고 있는 Charles가 있는데 너랑 닮았다는 얘기 많이 했었어.
음. 아, 나랑?
응, 이따 보여줄게.
어, 진짜?
<laughs> 근데 난 사실 모르겠거든. 음, Charles, this is Kiseop. Kiseop, this is Charles. 그래서 너 사진 많이 보고 어, 걔도 어?
아, 진짜?
나랑 닮았나? 얘기했었어.
아, 진짜, 진짜?
둘 다 너무 잘생겼으니까.
얼굴은 이십 대야, 이십 살이야.
여, 여전히 잘생긴 거 아닌가요? 어, 고마워요. 그래서 다음 주에 저 팬미팅 하는데 기섭이가 또 special guest예요.
게스트, 게스트.
Kiseop is my special guest for my fan meeting next week in Seoul.
예.
어, 그래서 어, 뭐 약간 스, 스포 할까 조금?
스포?
<laughs> 할 게 있나?
스포? 많이 보러 와주셔야 되는데.
어, 그니까. 근데 너무 고맙게도 벌써 매진됐어. <laughs> 아니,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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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도 못했어.
야, 근데 진짜, 음, 아, 근데
난 그냥 어, 열 명만 와도 재밌겠다. 어, 우리 가족만 와도 <laughs> 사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
아, 가정으로, 가족으로 다 채울 수도 있는데, 아, 채울 수 있는데, 그래도 또,
사실 맞아. 가족이랑 친구만으로도 채울 수는 있지만 뭔가 기대는 안, 안 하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저번 주인가 이 주 전에 팬분들이 그 디엠이나 이제 댓글로 어, 나 사실 지금 알게 됐는데 뭐, 어, 표 좀 더 늘려줄 수 있나요?
음, 이제 입덕해가지고 이제 보러 간다.
뭐 아니면 뭐 콘서트 하루 더 해주세요 이렇게 말했었는데 사실 그건 안, 안 될 것 같고, 왜냐면 또 요즘에 또 사회적 그 거리두기 있잖아.
음, 거리두기 때문에.
그래서 막 좌석을 막 이렇게 따다다 따다다 못, 못 앉아.
아, 그래서 지금 좌석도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한 자리씩 비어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재밌을 것 같아.
근데 너무 기대되는, 또 한국에선 처음이니까.
그니까 또 나도 우리 팬, 국내 팬분들한테도 인사드리는 거 오랜만이고 또 이렇게 둘이서도 인사드리는 게 벌써, 벌써 몇 년 만이야?
맞아.
사 년?
사 년
스토, 스토커가 이천십육 년이니까.
스토커 이후에는 없었지.
그치?
음.
<gasps> 여러분 사 년 됐어요.
스토커, 아,
그리고 그때 키스미 여러분들도 그때 아마 팬싸랑 공방에서 보고 뭔가 마지막 인사를 못 드렸던 것 같아.
그치. 맞아.
그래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 너무 커서 너무 늦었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둘이서 또 인사 드릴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Yes. 나도 사실 그 팬미팅 가서도 이런저런 뭐 얘기도 하고 토크도 하면서 뭘 하잖아.
음, 음,
근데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맞아.
음, 아주 재밌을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그래도 많은 분들이 더 와줄 수 있는데 또 이게 너무 아쉽긴 하다.
그니까
진짜 팬분들 막 같이 가까운 데서 보고 그런 추억 쌓는 거 재밌는데 좋은데.
어, 지금이라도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닙니다.
그니까 저도 또한 감사합니다. 이런 뭐 제가 지금 뭐 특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케빈이 하는 팬미팅에
<laughs> 에이, 너가 왜 안 특별해? 너가 제일 특별해.
케빈이 하는 팬미팅에 게스트라니 이게 이게 어, 언제 해보겠어 이거를.
아이, 에이.
해야지.
근데 사실 너 도움도 너무 컸고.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어 뭐 스포는 아니, 음, 스포인가? 뭐 여러분들한테 선물 또 드리는 기회도 있을 거고, 그리고 둘이서 약간 옛날 추억을 떠오르면서 뭔가 옛날 얘기, 좀 재밌는 토크, 그리고 춤?
음, 맞아. 음. 그, 그 춤?
춤? 모르겠다, 모르겠다. 에이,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뭔가 팬분들이 보고 싶을 것 같아, 근데 왠지 우리가.
근데 되게 궁금하겠다.
음.
팬분들이. 근데 뭐, 이게 오고 싶은데 못 오시는 팬분들도 있잖아.
맞아.
음, 국내뿐만이 아니라,
근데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음, 왠지 내가 보기에는 이번, 아, 이번 팬미팅으로 인해서 되게 좋은 일들이 많을 것 같아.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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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뭐, 뭐, 뭐. 음, 맞아. 또, 또 하면 되지.
좋은 일. 그치.
그쵸? 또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치, 그치.
또 여러분들이 막 또 좋은 글 남겨주고 또 후기를 막 이렇게 잘 써주시면 또 다음에 할 수 있는 거니까.
맞아, 맞아.
아무튼 그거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무슨, 무슨 소식? 아, 그거는, 예, 며칠 뒤에 좋은 소식 있을 겁니다.
소식 며칠 뒤에.
네. 예전, 옛날처럼 소리 질러도 되나? 목소리 나오려나? <laughs> 뭐 옛날, 옛날 응원법 뭐였지?
옛날?
어.
예를 들어서 공삼삼공도 콩!
삼, 사, 공!
사! 사! 콩! 이랬지.
<laughs> 그런 거 있지 않았어? 나 아직도 너를 지울 수 없어. 아, 그런 거 없었나? 아, 그, 그건 없었나?
아니야, 잠깐만.
그치, 발라드 중에서 없었겠지?
발라드는 없지.
어, 뭔가 있었던 것 같아. 공삼삼공도.
공삼삼공도?
아, 처음에 따다단 딴딴 영미 떠나 나나나 나나 <laughs> 뭐 있었어.
그거 할 때는 한 명씩, 어.
어, 신수현 신수현.
You kiss! 마지막 You kiss였어.
나 맞아 맞아.
You kiss!
<laughs>
아, 그, 그 끼부리지 마도 있었다.
없어. 아, 없대. 아니 있었어. 공삼삼공 처음에 그거 한 명씩 이름 말해주는 거.
맞아, 맞아.
우리 나이 순서였나? 모르겠다. 뭐, 뭔, 무슨 순서인지 잘 기억이 안 나.
모르겠어. 그거는.
Who is the guy in the white? <laughs> 널 모르는 분들도 있네.
아, 그렇지, 그렇지.
오, he is my ex-member of U-KISS, Kiseop.
Yeah.
Yeah.
I'm 기섭.
I'm Kiseop.
I'm 기섭.
<laughs> 끝.
끝! Finish!
Finish. 갑자기 팬 됐는데 너무 늦게 입덕한 것 같아요.
그래도 고맙다.
롬곡. 롬곡?
너무 고맙다.
롬곡이 뭐지? 또 모르는 단어가 나왔어.
롬, 롬곡?
너도 모르지?
롬곡. 롬, 롬곡.
그래서 아무튼 다음 주 너무 기대된다.
다음 주지. 벌써 다음 주다.
다음 주 토요일.
규빈아.
My, my Korean family is, uh, next Saturday.
First, first.
<gasps> 뭐 ついに来週です。
처음, 처음이지.
来週。でも、あの、いい発表がありますので、あの、期待してください。
이?
음.
아, 눈물 거꾸로 하면 롬곡. 공, 응?
눈물. 눈, 눈, 눈.
농목? 농목?
아, 눈물이야, 눈물이야.
아, 눈물?
눈, 눈복. 눈물, 눈물.
아, 요렇게.
어.
<laughs> 오, 왜, 왜 그렇게 하셨지?
눈물. 아, 눈물. 왜, 그냥 눈물이라고 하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케빈이 형, 저 오늘 생일이에요. 어, 생일 축하드립니다.
Happy birthday.
또 이렇게, 어, 생일날에 또 제가 라이브를 했네요.
기가 막히게.
일부러. <laughs> 아, 근데, 음, 우리가 오늘 또 이렇게 기섭이랑 만나는 거 원래 자주 만나지만 또 제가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 하면서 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
뭐예요, 뭐예요?
기섭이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틱톡을 하고 싶어서.
아, 내가 너무 하고 싶었지. 사실 나도 틱톡을 아, 뭐 하고는 싶었는데 그 촬영하고 그 편집하는 것 때문에 좀 겁을 먹었다가.
음, 알지. 맞아. <laughs> 사실 틱톡은 많은 생각을 하면 안 돼.
아, 그래, 간단하게?
어, 많이 생각할수록 더 그냥 스트레스만 받고, 나도 사실 제일 그냥 쉽게 찍은 것들이 터졌어.
음. 아, 그래?
그냥, 그냥 원테이크로 한 번 찍었는데 그게 벌써 이백만 됐어. <laughs> 그거.
아, 이거 한강에서 한강에서 찍은 거 아니야?
나 그거 한 번에 찍었어. 어, 어. 한강에서 한 번에 찍었는데 그게, 그게 터졌어. 이거는, 이런 거는 생각 많이 하면 안 돼.
오, 뭐야, 그럼 틱톡 틱톡
어, 틱톡. 여러분 아시죠? 저도 틱톡, 어, 한 삼 개월 됐나요? 시작한 지? 근데 벌써 또, 벌써 거의 사십만 돼가.
벌써 삼 개월.
그래서 또 내가 엄청 열심히 해갖고, 또 너도 열심히 하면 되니까.
아, 저도 팔로우 해주세요.
기섭도 최근에 시작했어요, 여러분.
나,
Everyone, 기섭 also started TikTok, uh, like, 언제 시작했지? A few weeks ago?
나 오월 말?
오월 말. Uh, it's been like one month.
그러면은
So hurry up and go to his account. 기섭 ninety-one?
응.
그치?
기습 나인원.
어, 나도 케빈 우 ninety-one.
예, 역시.
오. 하고 너 팔로우 나밖에 없지?
어, 난 한 명밖에 안 해.
<laughs> 너 <laughs> 기섭이 팔로워 한 명밖에, 제가, 어, 뭐, 뭐야, 안 돼. 오, 기섭이 한 명밖에 팔로우 안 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laughs> 저예요.
난 틱톡 친구도 없어.
<laughs> 고마워.
틱톡 친구도 없는데 케빈밖에 없어요.
So, um, yeah, uh, I don't know which language to speak in. <laughs> 뭐 영어로 해야 될지, 한국말로 해야 될지, 일본어로 해야 될지.
이게 채널이 너무 많아서 그래.
아무튼 뭐 기섭이는, 기섭이랑은 한국말 해야 되니까.
가방에.
어, 예, 기섭도 또 틱톡을 시작해갖고 저랑 같이 또 오늘 바로 인스타 라이브 하면서 찍고 싶어요.
틱톡, 틱톡.
케빈 오빠 아이폰이에요? 네, 아이폰이에요. 틱톡 가입해야겠다. 어, 아직 안 했어요?
어, 빨리 해야지. 요즘 어느 세상들, 어느 시, 어, 오케이.
음.
에스비엠 일본 <laughs>
너 거구나. <laughs> 맞아, 내 핸드폰 여기 있구나.
뭐
인도에게 인사하십시오. 인도, India, hi.
Hello in hello hi.
仲良し, 크크크크. 그냥 얼굴만 봐도 좋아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와, 오늘 찌들었네, 찌들었어.
그래요, 틱톡.
아.
수현 오빠 핸드폰 바꾸라고 해줘요. <laughs> 우리가 돈 모아서 사줄까?
어, 내가 보기에는 그
<laughs> 나도 그 형 그거 들고 있는 거 나도 너무 안, 안쓰러워.
와, 그거 언제 언제 찍 어 거의 사진이 나올까 싶어 그게.
막 마음 아파. 그 언제적 핸드폰인데.
아니 사진 셀카 찍은 거 보니까 뿌옇더라고.
뿌예.
아, 보통 보통 이제 찍거나 이럴 때 하고 이거 렌, 렌즈도 이게 문질러 줘야 되거든.
<laughs> 맞아.
하면서 닦아줘야 되는데.
어, 아니 원래 화질도 안 좋은데 형도 그건 잘 안 닦는 거 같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아 기름 뿌옇게 해가지고 거의 뭐 스모그 느낌으로.
<laughs> 맨날 통화하다가 알지? 통화하면 여기 약간 그 기름 묻는 거. <laughs> 어, 자체 필터.
그치, 그런 느낌으로 하는데.
어. 아, 아, 내 생각엔 형은 그 일부러 노리는 것 같아. 약간 그 여기 볼 기름에다가 그렇게 <laughs> 필터 해갖고 뽀, 뽀샤시하게 보이게.
아, 형의 컨셉 바꿔줘야 되는데, 아, 큰일이네.
그런 컨셉이야. 맞아. 수현이 형 보고 있으면 핸드폰 뭐 아니, 아니에요. 그건 뭐 형 인생이니까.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바꿔 빨리.
<laughs> 알아서 바꿔.
에이 뭐야.
그래서 틱톡, 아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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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에이 그 돈도 많으면서. 응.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봤던 거 있는데 그거 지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기섭이가 <laughs> 준비해 왔어. 막 풍선까지.
뭔지 알 것 같아요, 여러분? 틱톡 하시는 분들은 알겠죠? 어.
근데 틱톡 없는 분들도 있으니까 아마 모르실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형 인생. 아, 형 인생. 아, 맞아, 맞아, 맞아. 형 인생이니까. 그건 내가 우리, 우리가 뭐 어떻게 컨트롤이 안 돼요.
맞아, 어쩔 수가 없어요.
I don't get a word, but your voice is so soothing. <laughs> Oh, thank you. Uh, normally I would speak English uh, during my Insta Lives, but today I'm with Kiseop, so I want to speak Korean as much as I can.
이거다.
<laughs> Hope you guys understand. So what I what I said was I'm gonna um, shoot a TikTok with Kiseop, uh, and we're gonna show you the the process of making a TikTok while we're doing Insta Live. 風船だ、そう、風船です。あの、これと一緒に、あの、なんか面白い映像ができるから。
뭐야?
손이, 손이, 손이요? 손이요? 뭐요?
뭐야?
안 돼? 돼?
왜, 왜 까맣지? 잠깐만. 뭐가 이리 많노?
<laughs> 갑자기 안 돼? 핸드폰도 긴장됐나 봐.
안 되고 있어, 갑자기.
긴장됐어요?
사운드.
있어? 어, 그거 아닌데?
해시태그로 가는
근데 아시죠? 틱톡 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틱톡은 한 번에 <laughs> 안 돼요.
성, 어, 성공이
한 열 개 찍, 음, 찍어야지 나올까 말까인데.
열 개, 맞아.
난 사실 열 개보다 더 많이 찍은 적 있어.
진짜?
<laughs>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러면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 잘 되려나? 오, 역시 틱톡 필터가 좋아. 오, 뭐야.
아, 이렇게 생겼어야 돼, 내가.
음, 맞아. 나 이렇게 생기고 싶어.
아, 정말.
인스타는 너무 적나라해. 이렇게 약간 각도.
아, 목이 물려 아파.
어? 진짜? 방금?
음.
나도 목이 어제 엄청 물렸어. 사실 우리가 지금 카페에 있어갖고요. <laughs> 다행인, 다행히 이 방은 아무도 없어서 그나마 괜찮은데 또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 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도 저스틴 비버라고. 아우, yes.
오, 맞아.
Yes.
뭐 하는지 궁금하시죠? 이건 바로 틱톡에 올리면 보시면 됩니다. 뭔가 최초, 그 최초 공개 같은 느낌?
그러게.
한 번에 되려나? 아.
내가 보기엔 백 퍼센트 안 돼.
<laughs> 오케이. 자, 도전.
도전.
<laughs> 소리 너무 커.
오케이.
오케이, 시작.
What do you mean?
아, 예.
아, 이거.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laughs> 아, 이게
타이밍이 애매, 애매하죠.
어, 이거 타이밍은 어려워요. <laughs> 자, 한번 들어볼게.
음, 그 다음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laughs> 뭐야, 소, 이상한 소리 났어.
<laughs> What do you mean?
<laughs>
호흡을 잘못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
What do you mean?
아, 처음 느낌 좋았는데.
어. What do you mean?
아, 오케이.
아, 좋았는데.
요, 요런 거는 세이브.
오케이.
이런 거는 또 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아, 어렵네. <laughs> 여기 반응 엄청 좋아. 다들 엄청 웃고 있어.
<laughs> 빨리 이거 무릎에 붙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케이, 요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 오케이, 화이팅.
과연.
긴장된다. What do you mean? 오!
어? 된 것 같은데 느낌?
<laughs> 어, 됐나? What do you mean?
<laughs>
뭔가 어색해.
킵.
요것도 keep. Keep.
오케이.
<laughs> 자, 몇 번 더 해보고 더 오래 걸릴 것 같으면 음, 우리가 알아서 찍고 올릴게요.
알아서 찍고 올릴게요.
<laughs> 아, 어려워. 자, 마지막, 마지막 도전.
마지막.
What do you mean? 아, 잠깐만, 근데 <laughs> 미안. 근데 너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하면 얼굴이 안 보이니까.
아, 어, 오케이.
어, 맞아.
좋은 지적.
잘생긴 얼굴을 가, 가리면 안 돼.
오케이. 좋았어.
잘생겼으니까. What do you mean?
<laughs> 아, 아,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아, 어, 전화 받아도 돼.
여보세요? 아, 형.
아, 오늘은 망했네요.
네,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못 찍겠다.
어, 있어요, 있어요.
<laughs> He's on the phone.
여기, 예.
잠깐 계속. 아, 미치겠다.
아, 알겠습니다. 네.
난, 난 또 여기, 아, 여기 주소.
아, 여기 주소가요?
<laughs> 여기 바로 몇 번지로 오시면 돼요. 아, 우리 가야 돼요.
맞아.
<laughs> 사실 우리 저녁 약속이 있어갖고, 저녁 약속이 있어서, 어, 틱톡은, 음, <laughs> 알아서 <laughs> 찍고 올릴게요.
맞아. 알아서 찍겠습니다. 알아서 찍고 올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어려워.
죄송합니다. 잘못 찍었답니다. 죄송합니다. I'm sorry. すみませんでした.
미쳤어.
<laughs>
알았어요. 아무튼 어, 국내 팬 여러분들은 다음 주 토요일 날 어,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봐줘서 고- 감사합니다.
기섭이 네.
皆さんまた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皆さん楽しかった。二人が楽しかったよ。めっちゃ笑ったよ。
お腹今めっちゃ痛いです。
今腹筋があまあできたそうです。
うん。そうです。運動したばっかりみたい。
でももうもうあるけどね。
うん。
もうあるけど。 <laughs> 없어? 아, 기섭 太った太った。
ああ、太った。
僕はちょっとあるけど。
太った。
<laughs> 나는 나는 있는데 복근.
太った。
알았어요. Everyone, uh, wherever you are, good night, good morning, good day. Uh, I'll do another Insta live for you guys soon. Alright? Thank you for joining. 어, 여러분 봐줘서 고마워요. 또 할게요. 라이브 또 할게요. みんなありがとう。バイバイ。キサビ안녕。 <laughs>